자, 미미미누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크리에이터 민우입니다. 그럼 헬스터디 시즌2! 자, 여러분들 오늘 헬스터디는 제가 아주 특별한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 바로 이 대웅제약이 만든 비타민 임팩타민 파워 A 플러스라는 제품에 자, 이렇게 제 좀 부담스러운 얼굴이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근데 뭐 굉장히 또 유쾌하게 만들어 주셨는데요. 이번 제품은 컴팩트하게 한 통으로 포장되어 있어 가방 같은 곳에 가볍게 넣어서 휴대하기도 좋습니다. 그리고 임팩타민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이렇게 임팩타민을 판매 중인 약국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미미미누의 피로회복 비법 임팩타민, 가까운 약국에서 만나요. 자, 여러분들 어쨌든 이번 헬스터디 17화는 말이죠. 하재호 학생의 9월 평가 모의고사 성적표가 도착을 했습니다. 그 성적표를 공개하고 마지막 수능 전 모의고사 두 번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그중에 첫 번째 한 번 9월 더프 모의고사, 이 사설 모의고사 응시 및 피드백 과정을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여러분들 하재호 학생의 9월 평가 모의고사 성적표 먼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시죠. 네, 여러분들 많이 아쉽습니다. 그죠? 여러모로 아쉬운 성적대가 좀 이렇게 나와 있는데 각설하고 수능이 아니지 않겠습니까? 마지막 두 번의 테스트 확실하게 치르고 문제점 발견하고 마지막 진짜 보완해서 수능날 최고의 점수를 받을 수 있도록 선생님들과 제작진도 각고의 노력을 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하재호 학생 또 모의고사 응시를 했다고 하거든요. 9월 더프 모의고사 응시 장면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제1교시 본령입니다.
자, 정말 이제 수능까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2025 수능을 하재호 학생 정말 잘 응시를 해야 될 텐데요. 그 전 9월 더프 모의고사, 저희 사설 모의고사 응시를 했습니다. 과연 하재호 학생이 어떤 성적을 거뒀을지 확인해봐야 되는데 오늘 재호 학생이 없습니다. 저희가 작년 헬스터디 시즌 1 할 때도 마지막 때쯤에는 이 촬영 시간조차 아깝다, 바로 그냥 집으로 보내버리고 그 시간까지 확보를 해야 했습니다. 여러분들 좀 이해를 부탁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1교시 국어 영역 피드백 먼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인트로의 성적표도 공개를 했듯이 국어 결국 백분위 82%는 한참 못 미친 성적을 맞아버렸습니다. 그래서 공약으로 결국 반삭을 이제 선택을 하셨는데 저희가 사진을 첨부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믿지 못한 시청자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laughs> 예, 그래서 혹시 그 잠깐이라 좀 어렵지만 네네 네.
<laughs> 아, 네네네. 네. 네.
네. 착용을 다시 좀 부탁을 드립니다.
네, 알겠습니다.
예예 뭐 네네 네. 두상이 워낙 예쁘셔서 예. 공약을 왜 거셨어요?
네?
<laughs> 갑자기. 어쨌든 장현 선생님 약속도 지켰고, 하지만 국어 성적을 올려야지요. 수능날 적어도 3등급은 저희가 쟁취를 하는 것이 현실적으로 맞거든요. 9월 더프 모의고사 화법과 작문 선택이죠. 국어의 원점수는요? 57점입니다.
뭐? <laughs> 수능이 한 달 약간 넘게 남은 그런 상황인데요. 어떻게 보십니까, 선생님?
네.
지금 화작에서만 지금 OMR 공개됐는데 이제 몇 개를 틀린 거예요, 이거? 문학을 좀 치고 나가면 독서가 틀리고, 독서가 좀 해결되려고 하면 다시 또 화작이 틀리고.
맞아요. 이게 마치 풍선 같은데, 근데 우스운 말이긴 한데 결이 다른 50점대라고 생각을 해요.
<laughs> 결이 다 50점대다.
네.
아니, 명언이에요.
근데 진짜인 게 그동안에는 사실은 이제 비문학이라든지 문학 부분에서는 단기간에 극복을 하기가 좀 어려운 부분들이 있잖아요.
예. 이 파트는 그렇죠.
공통 과목 부분에서는 아무래도 독해력 자체를 향상을 시켜야 되기 때문에 한계점이 있을 수 있다. 근데 화작 같은 경우는 아니거든요. 분명히 단기적으로 잡을 수 있고, 그걸 또 방증하는 게 요번에 이제 비문학 부분에서 푼 거에 대해서는 하나밖에 안 틀렸어요.
그렇죠.
상당히 난이도가 높았음에도 불구하고 잘 치고 나갔다.
예. 어려웠어요.
어려웠음에도 불구하고 선방을 했죠, 비문학 부분에서.
네.
근데 이제 요번에 패착이었던 게 비문학하고 이제 문학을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제 화작을 들어갔다는 게 이제 패착이었거든요.
제 생각에 화작을 마지막에 푼 사람은 전 수험생 중에 하재호 학생밖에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화작을 마지막에 푸는 사람 처음 봤어요. 저희가 계속 작전을 바꿔나가다 보니까 이런 이제 사태까지 벌어졌습니다.
맞아요. 분명히 화작에서 적당한 시간이 있다라고 하면 다 맞을 수 있는 실력은 갖고 있는 거거든요.
그렇죠.
지금 할 수 있는 경우의 수를 다 한번 해보는 거예요. 수능 시험장에 들어가기 전까지 할 수 있는 시나리오들은 웬만치 다 했어요.
네. 진짜 이제 <laughs> 모든 키트를 다 쌓았다.
네, 그렇죠.
네.
제 인생이 그렇거든요. 저는 인생 자체를 제가 이제 똑똑하지 못해가지고 실패를 반복을 했어요.
해탈했다. 예.
아, 이렇게 하면 안 되는구나, 저렇게 하면 안 되는구나. 근데 같은 실수를 반복하진 않았거든요.
네.
재호도 비슷한 과라고 좀 보여요.
이게 이 정도 성적대로 가지만 서로 간의 믿음이 절대 붕괴된 게 아니고 마지막 테스트까지 해보고 있는 상황이에요.
개인 과외였으면 진작에 저 잘렸어요.
네. <laughs> 아니, 점점 미쳐가네요.
<laughs> 네. 그래서 이제 마지막 10월에는 결과가 좀 나올 만하다.
수능날 갑자기 문제 푸는 순서를 바꾸는 그런 미친 경우는 없거든요. 이제는 10월엔 똑같이 해봐야 된다.
그리고 제가 이제 매주 학원생들 대상으로 해가지고 단체로 모의고사를 봐요.
예.
사설 모의고사를 이제 한수 모의고사 보는데, 근데 재호가 최근 성적이 꽤 괜찮아요.
오.
7, 80점대가 나오면서 그러면 이제 등급컷상으로 따졌을 때 안정적인 3등급이었거든요.
안착을 하죠. 네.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실전에서의 상황을 고려를 했어도 이 50점대 점수는 재호 본연의 그 실력이 제대로 발현이 안 된 시험이라고 좀 보여요.
예. 이게 참 저는 어떤 느낌이 드냐면 아무리 저희가 약속된 그게 있어도 당연히 화작이 더 쉬우니까 갈만도 한데 안 가, 얘는. <laughs> 그냥 안 가.
대나무 같아요.
그러니까요.
네, 저번에도 대나무 비유를 했던 것 같은데 거의 이 정도는 죽창 수준이 아닌가 <laughs> 싶은데
와. 맞아요. 맞아요.
정말 이제 한 달 남짓이에요. 네, 마지막 테스트 가능할까요 지금?
화작 부분을 이제 뒤로 밀었었던 게 어떤 이유로 밀었었냐면 화작이 15분 내로 못 들어오니까 초반에 20분, 23분 막 이렇게 걸렸거든요.
그때 또 시나리오 한번 바꾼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시간이 촉박한 상황이 되면 억지로라도 이제 좀 시간 컷으로 들어오지 않을까. 이제는 15분 컷이 돼요. 15분 내로 이제 계속 이제 들어오고 있어요.
네.
네. 이제는 초반에 들어가도 15분 내로 컷을 할 수 있다.
어쨌든 수능 당일날 화법과 작문이 까다로웠던 적은 정말 없습니다. 정말 수능날 달라지는 그냥 바로 대재호 대장현 되는 거거든요. 자신 있으십니까?
해내야죠.
와, 정말 <laughs> 모든 거의 그 강사 인생에 정말 이 정도의 어떤 그 초미의 긴장감도 처음이실 것 같은데.
무조건 해내야죠. 저는 진짜 말 그대로 인생을 걸었어요.
네. 이 머리까지 밀어버렸기 때문에 하재호 학생 저희가 공스타그램 쓰는 시간까지 줄여가면서 모든 걸 갈아 넣고 있습니다. 아직 수능이 아닙니다. 마지막 수능날, 그 라이브 날 과연 하재호 학생은 어떤 성적을 들고 올까요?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교시 9월 덕후 모의고사 국어 영역 피드백은 여기까지 하고 2교시 수학 영역을 담당하고 있는 땅우쌤이 개인 일정으로 저희가 비대면 영상을 통해서 피드백을 좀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개인적인 사정으로 이제 촬영 날에 촬영을 못해가지고 제가 재호 집에 따로 와서 이렇게 촬영하게 되었습니다. 점수 공개부터 이제 피드백까지 저와 재호 둘이서 미미미누 없는 미미미누 채널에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9월 덕후 모의고사 2교시 수학 영역 원점수는요? 어렵네 이거. <laughs> 84점입니다. 축하합니다.
아, 네.
일단 저희가 9월 등급이 3등급인 줄 알았는데 딱 100분의 1 차이로 4등급이 나왔더라고요.
음, 네.
저희가 뭐 몰랐던 얘기지만 일단 3등급으로 영상대 나갔으니까 너무 죄송하고, 그래도 이제 구더프 수학이 많이 어려워가지고 1등급이 75점이 확정으로 나왔는데 거기서 이제 84점이 나왔다. 솔직히 말해서 뭐 찍맛이 조금 약간 신들린 급으로 <laughs> 나온 게 있었지만 <laughs> 그니까 무려 주관시간 문제를 찍맛해버리는 이제 기적적인 <laughs> 1등급 중에서도 되게 높은 1등급을 받았는데, 그래도 뭐 실력이 있어야지 그런 찍맛도 가능한 거고, 뭐 제가 감히 예상하건대 수능이 9월보다는 어려울 것 같아요.
맞아요. 네. 이게 수능이었어야 되는데.
좀 어려운 시험을 대비 많이 해야 되는데 이런 9월 모의고사에서 이렇게 좋은 점수가 나왔다는 거는 자신감 가져도 좋다.
네.
덕후 결과로 당연히 우리 자만하면 안 되죠.
네.
자만하면 안 되지만 찍맛이 없는 점수여도 뭐 2등급이 나오는 점수니까 되게 잘 봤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 그리고 이제 재호 스스로도 이제 느낄 거야. 시험지 운영도 우리가 이제 실모들 보면서 이제 잘해.
네.
실력도 지금 조금 조금씩 늘고 있어. 근데 결국은 뭐냐면 우리 3월부터 이야기했던 시간.
네.
재호가 원래부터 공부했던 게 아니기 때문에 중학교, 고등학교 이제 6년간 계속 학원 다니면서 공부한 친구들은 너무나 쉽게 될 연산들도 재호는 이제 손으로 써야 되고, 그런 부분이 지금 이런 점수가 나오는데도 아직도 그래요, 사실.
네.
그래서 점수 보고 시험지를 보면은 되게 특이할 거예요. 왜냐면은 암산을 거의 못하고 다 이제 손으로 일일이 계산을 해가지고. 그래서 이제 결국 이 점수도 올리는 게 시간 아끼는 거다.
네.
그거밖에 없는 거고, 결국 이거는 이제 시간을 갈아야 되는 거고.
맞아요.
이 헬스터디 하는 컨텐츠의 흥행을 위해서 우리가 수학을 이제 여기서 막 욕심나니까 조금 더 수학 시간 가면 무조건 될 것 같고 해서 이제 수학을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음. 음. 네.
우리는 대학을 위해서 결과를 잘 받기 위한 공부를 해야 되는데, 그럼 사실 수학 공부량을 늘리는 건 이제 불가능하거든요.
네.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사실 제 역할은 여기서 끝난 느낌이에요.
음.
여기서 뭐 정리 특강 한 번 정도 뭐 할 것 같긴 한데 그 정도고, 사실 그래도 방법적으로 이때까지 너무 잘 따라와줬고, 사실 3월엔 조금 이제 재호도 좀 불안했었고 저희 방식에 대해서. 근데 이제 한 5월쯤부터는 선생님 이게 맞는 것 같아요 하고 우리 이 정도 되면 이렇게 하면 좋지 않을까요? 라는 그런 계획들에 대해서 우리가 진짜 차근차근히 다 모든 게 다 만들어졌어요.
네.
그렇게 돼가지고 이게 시험에서 나오는 게 중요하잖아요.
네.
뭐 9월도 그렇고 덕후도 그렇고 마찬가지고. 그래서 점수가 나오는 거 보면은 정말 대견하기도 하고 고맙기도 하고, 이제 앞으로 남은 시간 얼마 안 남았지만 앞으로의 공부는 정말 비중은 계속 수학은 가져갈 겁니다.
요번에 찍어서 맞춘 거 제외하면은 이 점수잖아요.
그치. 이게 2등급이 컷인가? 아니면은 뭐 3등급 최상인가?
어, 음.
네, 그럴 거야.
저는 수능 때 수학은 현실적으로 3등급 목표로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실력이 3등급이 된다고 또 자신도 있고 스스로.
나도 인정합니다.
그래서 네, 남은 시간 상승은 어렵고 저도 현실적으로 그래도 내 실력 발휘를 해서 3등급 이상은 맞춰낼 수 있도록 남은 시간 잘 준비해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9월에 3등급 거의 이제 턱걸이에서 이제 못 받았지만, 근데 지금은 솔직히 실력적으로 3등급이 저도 거의 이제는 무조건 나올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수능에는 이제 실력적 3등급 일단 만들어 놓고, 이제 그때 이제 좀 운에 기대가지고 플러스 알파가 될 수 있으면 3등급도 이제 사실 정시를 하는 사람은 등급이 중요한 게 아니거든요.
네. 플러스 알파. 네, 맞아요.
3등급 중에서도 이제 턱걸이냐 이제 조금 더 몇 문제 더 맞추냐, 진짜 좀 더 잘해가지고 2등급까지 받냐, 이러면 완전 달라지는 얘기겠지만, 그래서 저희는 그런 목표로 계속 나아가면 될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 네, 네.
아무튼 남은 기간 동안도 저랑 재호 둘 다 수학도 놓치지 않고 공부할 테니까 다들 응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3교시는 또 이제 우리 재호가 또 없어질 거예요. 3교시 영어 영역에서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3교시 영어 영역 피드백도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최근 9월 모의고사에서 70점의 원점수를 받으면서 턱걸이 3등급. 굉장히 아쉬웠거든요. 하조 학생의 공부 방향상으로 된 영어 2등급을 정말 무조건입니다. 수능날 선취를 해야 됩니다. 그래야 정시든 혹시 모를 논술이든 도전을 할 수가 있는데요. 하조 학생의 9월 덕후 모의고사 영어의 원점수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점수는요? 82점입니다. 와.
재호가 없으니까 저희라도 한번 <laughs> 제가 한번.
예, 예. 그래요.
저번 리뷰 때 영어가 70점까지 떨어졌을 때 현장감이 좀 부족한 것 같다. 그래서 제가 실전 경험을 한번 키워보겠다고 해서 제가 학원에 불렀잖아요. 막 100여 명 이렇게 모의고사 같이 풀고 이랬는데 여기서 이제 학생들이 막 재호 알아보고 막 그랬었어요.
알아봤어요?
네.
아하, 이거 참.
재호가 그러더라고요. 학생들이 날 알아보는데 배려해 주는 것 같다. 일부러 아는 척 안 하고.
이야.
그래서 막 재호한테 막 애거고 그런 친구 한 명도 없었어요. 마지막에 다 줄 서 있으니까 뭐 응원한다 이러고.
아, 근데 선생님.
근데 재호가 모의고사를 여기서 말씀드리는 게 계속 못 쳤어요.
오.
저희가 3회차를 했는데 계속 70점대였어요. 제가 마지막 회차는 조금 쉽게 줘서 1등급도 많이 나오고 2등급도 정말 많이 나왔는데도 저는 70점대였던 거예요.
네.
그러니까 자기도 이게 용납이 안 돼요. 왜냐면 결과를 제가 퍼센테이지를 다 전송을 해주니까. 그래서 재호가 되게 스트레스를 받았어요. 근데 저는 너무 좋았던 게 이 모의고사 맨날 칠 때 제가 재호 모의고사 치는 걸 못 보잖아요.
그렇죠.
얘가 문제를 어떻게 푸는지 못 봤잖아요.
아, 그 현장까지 볼 수 있어요.
왜냐면 제가 앞에서 이렇게 보고 있으니까, 앞자리에 있으니까 이렇게 봤어요.
네.
중심 내용을 너무 오래 풀어요. 그러니까 완벽하게 풀어내려고.
안 넘어가, 얘는 진짜. 안 넘어가.
제가 생각을 해보니까 재호가 중심 내용을 2월에 배웠어요. 그러니까 까먹은 거예요, 애도. 이번에 또 제가 정리하는 수업을 하고 있잖아요.
네.
그래서 저번 주에 중심 내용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자기가 수업 끝나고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이걸 까먹었었다. 그래서 오늘 전화가 와서 하는 말이, 아, 중심 내용을 오늘은 평소보다 빨리 풀려고 한번 해봤다. 근데 그렇게 하다가 23번이 하나 나갔어요.
오.
근데 제가 잘했다고 했어요. 왜냐면 풀어서 틀린 게 많이 없어요. 앞에 쉬운 문제 영어 듣기 다 맞추고 풀어서 41, 42 다 맞히고 30번도 맞췄어요.
이거예요. 그렇죠.
이게 시간이 있으니까 풀어서 맞힐 수 있는 거죠.
그렇죠.
제가 재호를 앞으로 어떻게 공부시킬 거냐면 모의고사도 계속 풀게 시킬 건데 저희가 이때까지 배웠던 걸 복습을 한번 시키려고요.
네.
재호가 되게 답답했거든요. 3회차 끝나고 재호 표정 진짜 집에 안 가고 우리 조교들이 괜찮아요.
네.
<laughs> 나도 성적 계속 모의고사 안 나오다가 나 수능 때 제일 높은 성적 나왔다.
와.
재호 앉혀놓고 괜찮다 괜찮다 하는데 재호 표정이 썩어 있는 거예요. 계속. 자기는 근데 안 들리잖아요. 근데 문제점을 발견하고 오늘 결국 말씀대로 2등급을 회복하니까 자기도 전화가 왔는데 기분이 좋은 거예요.
회복을 했으네요. 네.
자기도 이제 자기 문제점을 좀 파악했고 자신감을 회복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게 좀 고무적인 시험이 아닐까. 이 시험의 의미는 저희 옛날부터 그랬잖아요.
네.
헬스터디 꼭 1등급 한번 받아보자.
수능날 1등급 받으면 선생님 그냥 제 집으로 오십시오. <laughs> 저희가 당일날 채점을 합니다. 그렇죠.
물론 수능 때 성적이 잘 안 나오는 친구들도 있지만 잘 나오는 친구도 많잖아요.
있지만, 아니, 누군가는 그렇게. 네.
그러니까 이거 보는 학생들도 지금 수험생들도 얼마나 불안할까요. 수능 때 최고점 받는 학생들이 있다. 분명히 많다. 그러니까 학생들도 좀 힘냈으면 좋겠다.
맞아요. 이게 사실 영어는 절대평가니까 하실 수 있는 얘기예요. <laughs> 이게 다른 과목은 약간 역설이 발생합니다.
사실 맞아. 우리는 그치 우리 영어로 환장하겠습니다.
하재호 학생 다시금 본인의 궤도로 도착을 했습니다. 2등급이 최소한 확보될 수 있도록 10월에 증명을 하고 수능날 더 높은 성적을 기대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끝까지 응원해 주고요. 자, 4교시 한국사 탐구 영역 피드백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이죠. 4교시 한국사 사회탐구 영역도 저희가 점수 확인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어디 춤추다 왔어요? 아, 날씨가.
감사합니다. 기분이 좋네요. <laughs>
탐구 영역 원점수 전에 한국사 영역 먼저 원점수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사 영역 원점수는요? 39점입니다. 아, 한국사는 잘 해내고 있습니다. 수능 때도 30점을 넘을 것 같은데요. 생활과 윤리, 사회문화, 9월 덕후 모의고사 원점수는요? 42점, 33점입니다.
한국사보다 못 봤어요, 저는.
결국 사회문화에서 또 저조한 점수를 맞으면서 막판에 어떤 그 공부 방향성 정립을 잘 해 나가야 될 것 같은데, 제가 이제 먼저 말하고 싶은 건 저번 영상에서 사탐 뭐 지리나 역사 시키지 그랬냐 이런 어떤 그 시청자 여러분들 피드백도 있었어요. 제 생각에 그렇게 시켰으면 수학 성적 지금 80점대 안 나왔어요.
맞아요. 그 얘기 재호랑도 했어요.
이게 여러분. 근데 어쨌든 돌아와서 사문이 좀 어려웠다고는 들었어요. 그래도 굉장히 좀 아쉬운 성적이긴 합니다.
일단 전반적으로 말씀하신 것처럼 좀 헷갈릴 수 있는 문제들이 많았던 것 같고 재호 얘기 들어보니까 너무 어려운 문제들이 아니면 헷갈린 문제들이 자꾸 나오니까 유형적으로 멘탈이 많이 흔들렸고 흔들리는 멘탈을 이제 부여잡지 못한 채 풀다 보니 더 많은 실수들이 나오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예. 네. 사회문화에서 학생들을 흔들 때 어차피 배웠던 개념은 똑같은데 문제 유형을 조금 꽈버리면서 당황스럽게 만들어서 시간 조절을 못 해버리게 하는데, 충분히 이번에 탐구 선택자 중에서 엄청난 사탐런이 예상되고, 그래서 이런 것들로 대비를 해야 돼요, 사실은.
네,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도 뭐 정확하진 않지만 이번 9월 모의고사를 놓고 봤을 때는 도표는 오히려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예.
되게 이상하게 막 비문학 같은 게 갑자기 사문에서 나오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제가 봤을 때 개념적인 부분에서 좀 일부러 꼬아가지고 너무 이과가 쉽지도 않게, 너무 문과가 쉽지도 않게 그런 문제들이 좀 있어서 네, 좀 재밌더라고요, 구모가.
예. 하재호 학생에게 이게 호재는 아닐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대비를 해야 되고 충분히 이런 문항이 나올 수 있다는 것을 공부했으면 좋겠어요.
지금 계속 기출을 풀고 있어요. 대신 이제 마더텅처럼 단원별로 푸는 게 아니라 세트로 시간 재면서 풀고 있는데 첫 장도 원래 많이 한두 개 정도 틀렸었거든요. 근데 이번엔 그래도 첫 장은 스루를 잘했고 근데 이제 문제가 뒤에 많이 틀렸는데 전반적으로 봤을 때 이런 문제들 있잖아요.
나왔어요. 네.
예, 아니요, 1점, 2점 막 이런 거 A, B, C 골라가지고 뭐 질문지법이다, 문화상대주의, 문화사대주의, 자문화 중심주의 막 이런 것들에서 시간을 많이 썼고 실수를 했고 그런 것들이 복합적으로 너무 약간 최악의 지금 시나리오가 이번에 된 것 같아요.
아, 더러워요. 네. 그렇죠.
재밌는 게 문화를 엄청 틀렸어요, 이번에.
문화.
문화 변동 양상, 문화의 속성, 문화 이해 태도 이걸 다 틀렸거든요, 싹 다.
재호 학생이 국어나 사탐 쪽에서 좀 발견되는 게 은근히 멘탈이 저점이 너무 낮아요. 그러니까 한 번 털렸을 때 이게 종잡을 수가 없어서 이게 저도 굉장히 좀 걱정입니다. 날아갔을 때 그냥 밀어버리니까 어떻게 보면 그냥 개상남자예요. <laughs> 문제가.
<laughs> 재호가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일단 도표는 다 버렸고 그리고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 그럼 자기가 5번까지 보지 말아야 할까? 그러니까 예를 들면 2번에서 정답이 나와. 그러면 2번을 한 번 더 보고 찍고 가야 되냐 이 얘기를 좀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죽어도 그러지 말라고 <laughs> 했어요.
것인데.
특히 이번에 그런 문제가 하나 있었어요.
네.
사회적 소수자 문제를 풀었는데 기역 디귿을 체크했거든요. 근데 그 디귿 리을이 정답이었어요.
네. 네.
리을을 안 보고 넘어갔더라고요. 근데 만약에 리을까지 봤으면, 그래서 저는 한 문제 풀 때 그 문제 맞자 이 마인드로 해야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고요.
달라질 수 있죠.
조금 희소식은 제가 최근에 재호랑 생윤을 좀 더 많이 하기는 했어요. 사문의 시간을 좀 더 쓰면서 내일 한번 같이 페인 분석을 하기로 했어요. 더프는.
좋습니다. 정말 마지막 모의고사만을 촬영적으로 앞두고 있습니다. 마지막은 어떤 그 국어에서의 시간을 조금 빼서 사회탐구로 넣는 것이 모두가 합의된 그런 마지막의 방향성이 아닐까 싶습니다. 생윤은 뭐 어떻게 좀 마지막 갈무리가 잘 되고 있나요?
재호는 생윤을 오히려 자신 없어 해요.
아하.
개념이 파면 팔수록 헷갈린다.
그렇죠.
근데 30점대를 사문은 벗어난 적이 없어요. 어떻게 보면 생윤이 지금 잘 되고 있고요. 뭐 틀린 것들도 보면 교정적 정의, 시민 불복종, 사회계약설, 분배적 정의 제일 킬러들만 딱 틀린 상황이고요. 사문과는 달리.
어떻게 보면 생활과 윤리의 목표 점수 거의 이뤘다 라고 봐도 과언이 아니에요.
네, 네.
그래서 그나마 호재 중에 호재가 아닐까 싶습니다. 수능날 하재호 학생이 마지막 4교시 때 실력 발휘 할 수 있을지 저희가 이제 마지막 모의고사를 앞두고 있으니까 그때 한 번 더 또 확인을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4교시 피드백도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헬스터디 시즌2 자, 17화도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어쩌죠? 여러분들 18화 영상도 무려 한 달여 기간을 좀 기다리셔야 될 것 같습니다. 하재호 학생 지금 뭐 촬영할 시간이 있겠습니까? 정말 많은 응원과 격려의 메시지 남겨주신다면 하재호 학생 그리고 하재호 학생의 부모님께서도 큰 힘이 되리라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까지 저희가 우선순위 잘 따져가지고 수능날 최선의 결과 나올 수 있도록 공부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많은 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약 한 달 남짓 시간이 있는데 2025 수능을 본 수험생 여러분들도 정말 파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헬스터디!